네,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주가가요 64,000원 요 가격에서 66,000원 사이, 이 사이에서만 움직이다 보니 지금 삼성전자 주주분들 왜 삼성전자가 빨리 상승이 나오지 않는 건가 답답하시죠? 최근요 삼전 주가 횡보하고 있는 이런 이유는요, 여러분 코스피 지수가요 단기간 2600포인트까지 상승한 이유 어떻게 됐죠? 현재 지금 방향성을 잃어버리면서 삼성전자 주가 또한 현재 지금 기간 조정 길게 나오고 있는 이유겠죠. 하지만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현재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요, 여러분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삼성전자 주가는 더 높은 가격에 삼전 주식을 매도할 수가 있겠구나라고 긍정적으로 볼 시기라는 겁니다. 제가요 삼성전자 유튜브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렸는데 무슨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주가는 올 한해 고점 그리고 저점, 이 고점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가는 이런 계단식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횡보 기간 조정이 길어진다면 당연히 고점 가격 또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보니요, 5월달 그리고 6월달에 더 높은 가격에서 매도할 수 있는 기회 잡을 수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아, 시간은 내 편이네, 우리 편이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요, 만약에 현금이 있다면요, 하반기에 상승 나올 수 있는 바이오 종목, 이 바이오 종목을 저점에 매수를 해 놓으셔야만 4월달에 GN에너지 요 종목 240% 수익 만들었죠. 이렇게 이런 큰 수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재료가 있는 바이오 종목을 꼭 지금은 매수할 시기일 겁니다. 저는요 4월달 이때죠, 65,000원에 한번 수익 실현한 이후 천일선이 지지하는 이런 모습이 이틀 동안 나오면서 또다시 삼성전자 주식수 늘려가면서 재매수했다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주가 차트를요 자세히 보시면 4월달에 21선을 이탈한 이후요 이틀 동안 장기 이평선인 요 검정색 선, 무슨 선이죠? 천일선이죠. 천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면서 또한 외국인들 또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건 삼성전자 주가가요 단기 조정, 단기 하락을 천일선 근처에서 짧게 마무리하고 재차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신호이기 때문에 또다시 제가 매수한 이유일 겁니다. 최근에 삼성전자요 수급 보시면 잠깐 외국인들 매도했지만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올 꾸준히 들어오면서 지금 현재 외국인 보유 지분율 몇 프로죠? 51.93%죠. 51.93%가 1년 만에 외국인 비율이 최고치를 지금 기록해주고 있다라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매수한 이유 뭘까요? 아무래도요 삼성전자 반도체 감산 효과로 인해 2분기가 아닌 3분기부터는 디램 그리고 4분기부터는 낸드플래시 요 가격이 아마도 회복세로 전환될 거다, 이렇게 전망하면서 3분기부터 삼성전자 실적은 적자를 탈피하면서 실적이 우상향 회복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 외국인들은요, 앞으로 삼성전자 주가가 좋아질 일만 남았다, 이렇게 전망하면서 계속해서 매수세 보유 지분율을 늘려가고 있는 이런 상황일 겁니다. 제가 조금 지루하지만 계속해서 영상에서 삼성전자 올 한해 투자 전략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마도 삼성전자는 저점을 이런 식으로 높아가는 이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 단기 고점 부근에서 꼭 비중을 줄여서 또다시 이런 눌림목 근처에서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를 진행하셔야만 이런 하락, 이런 눌림목 조정 피하면서 더 큰 수익 복리로 안전하게 만들어갈 수 있다. 자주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주가가요, 2023년요 올 한해 주가 흐름은요, 계속해서 조정 없이 상승만 나오기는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8만원 이상 상승하기 위해서는 작년 한 해 이렇게 물려있던 이런 악성 매물을 천천히 천천히 소화하면서 외국인 보유 지분율 몇 퍼센트? 53%까지 늘려가야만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는 8만 전자 그리고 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 일봉 차트 여러분 보세요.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스스로요, 삼성전자 일봉 차트를 쫙 길게 해서 보시면 저점 가격 연결해 보시면 저점이 높아가는 상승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또한 고점 가격 또한 이렇게 연결해 보면 고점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가는 이런 상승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런 그리고 이런 상승 파동이 나올 때마다 고점 추세선 가격, 요 가격을 돌파하지 못할 때는 이때 비중을 줄여서 또다시 저점 추세선이나 천일선 근처 이때 삼성전자 주식수를 매수하는, 그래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가 올 한해 삼성전자로 큰 수익 만들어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저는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약속했죠. 삼성전자 주식수를 계속해서 올 연말까지 꾸준히 매수할 계획이다. 영상에서 약속드렸죠. 제가요, 삼성전자 올 1월달에 처음 매집한 주식수 몇 주죠? 295주 보이시죠? 그리고 4월 말쯤에 다시 삼성전자 주식수를 다시 매수하면서 지금 현재 몇 주 갖고 있죠? 320주 보유하고 있는 거 여러분 화면에 제 실제 계좌 확인할 수 있죠? 저는요, 만약에 5월달 6월 초에 삼성전자 주가가 요 고점 추세선 가격을 돌파하지 못한다면요, 다시 전량 매도 진행하면서 꼭 현금 보유하고 있다가요, 이런 눌림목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삼성전자를 매수할 계획입니다. 혹시라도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저처럼 단기 매매 싫다, 나는 오로지 장기 투자 이런 걸 선호한다, 이런 분들은요, 과감하게 올 연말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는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셔도 정말 괜찮을 겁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요, 계속해서 하락 없이 상승만 나올 수 없을 겁니다. 예를 들어 올 2월달에서 3월달처럼 20% 상승이 나온 이후 고점 대비 몇 프로 하락했죠? 10%. 이런 하락을 피하고 싶은 분들은요, 5월 고점 추세선 가격을 돌파하지 못할 때 이때 비중을 줄여서 꼭 현금을 보유하고 계셨다가 또다시 저점 추세선 가격 근처나 요 천일선 이 가격 근처 눌림목 조정 나왔을 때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가 더 재미가 있으면서 수익률 더 키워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일 겁니다. 제가요, 삼성전자 주가 올 연말쯤 8만원 가격까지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다 자주 말씀드렸죠. 올 한해 삼성전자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자 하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 외국인들이요, 올 한해 1, 2, 3, 4, 4개월 동안 삼성전자 얼마큼 매수했죠? 약 6조 원 넘게 매집해놨죠. 이처럼 외국인들이 보유 지분을 계속 늘려가고 있다는 건요, 그만큼 삼성전자 단기 급락이 없다, 없는 주식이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방송으로 매매하기가 리스크가 없다, 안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에서 절대 큰 리스크가 없어야만 여러분들이 힘들어하지 않죠. 여러분들이 급등주나 테마주 매매하시는 것보다는요, 아마도 삼성전자 이 종목으로 은행 이자보다는 훨씬 더 좋은 수익을 쉽게 만들어갈 수 있는 투자 전략일 겁니다. 제가요, 앞에서 삼성전자 지금 외국인 보유 지분 몇 퍼센트라고 했죠? 51.93% 지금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설명드렸죠. 이처럼 외국인들이요, 연말까지 꾸준하게 삼성전자 보유 지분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매수나 매도 타점 이것만 잘 잡는다면요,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면서 리스크는 없다 보니 안전하게 삼성전자 요 종목으로 주식 투자 매매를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나 주식을 잘 모르시거나 주린이 투자자분들은요, 현재 지금 2차전지 많이 상승 나온 이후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지금 따라가기보다는요, 삼성전자 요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를 진행하시는 것도 좋은 투자 매매 전략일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요, 욕심을 너무 많이 내신다면요, 결국 어떻게 되죠? 손실볼 확률 그만큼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최대한 잃지 않는 투자 이걸 진행하면서 큰 리스크 없이 매수나 매도 이런 패턴만 파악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신다면요, 분명 올 연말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만족할 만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 이거 꼭 명심해 주시고요. 혹시 삼성전자 요 종목으로 매수나 매도 시점 잡기가 어렵다, 그리고 나도 계좌에 중소형주 이런 종목들을 편입하면서 추천받으면서 삼성전자로 올 연말까지 저랑 같이 매매를 진행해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언제라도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 번호로 삼성이라고 문자만 남겨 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담 먼저 해드린 다음에요, 저하고 같이 삼성전자 요 종목 매매할 수 있도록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계속해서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올 연말까지 보유 지분율 늘려가면서 이렇게 저점이 높아가는 상승, 올 연말까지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나올 가능성 높다. 그래서 삼성전자 요 종목으로 안전하게 투자를 선호한다. 이런 분들은 삼성전자가 5월달에 고점, 6월달에 고점을 찍은 이후 눌림목 조정이 나왔을 때 그때 매수 진행하셔야만 은행 이자보다 더 큰 수익 안전하게 만들어갈 수 있겠죠. 혹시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삼성전자 요 종목 한 종목으로만 주식 투자하는 걸 선호한다. 그래서 삼성전자 단기 매수나 매도 시점 도움이 꼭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 번호로 삼성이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오늘 저녁에 초대해드리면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담 먼저 해드린 다음에 저하고 삼전으로 같이 매매할 수 있도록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